경남도는 해양 쓰레기 발생과 수거에서 재활용까지 전주기 집중관리로 어업인의 삶의 터전을 청정 바다로 만들어 나갑니다. 경남도 동물위생시험소가 도내 산란계 농장에 대한 잔류농약 집중검사를 실시합니다. 20대 국회가 마지막 본회의를 열어 법안 130여 건을 처리했지만 종부세 개정안과 구하라법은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주택 전월세 거래 신고제를 내년 말 시행을 목표로 본격 추진합니다. 박인비와 유소연, 리디아고와 페르닐라 린드베리가 각각 한 팀이 돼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매치플레이 챌린지에 출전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남뉴스 이지연입니다. 경남도는 해양 쓰레기 발생과 수거에서부터 재활용까지 전주기 집중관리로 어업인의 삶의 터전을 청정 바다로 만들어 나갑니다. 지금까지 경남도는 연간 12,000톤의 해양 쓰레기를 수거 처리하고 있으나 해양 오염원의 유입 경로가 다양하고 대상 지역이 넓은 뿐만 아니라 관리 인력이나 장비 부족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와 관련해 경남도는 해양 쓰레기 사후관리 패러다임 전환을 위해 수거 처리 재활용까지 단계별 실태와 경상남도 의회에서 개선을 요구한 사항 등을 종합해 5개 중점 과제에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 동물위생시험소가 닭 진드기 발생이 많은 하절기를 대비해 18일부터 8월 말까지 도내전 산란계 농장에 대한 잔류농약 집중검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검사에서 시험소는 도내 산란계 182 농가를 개별 방문해 시료를 수거할 계획입니다. 검사 항목은 비펜트린 등 살충제 34종 외에 살모넬라균, 항생제 검사를 병행 실시해 확실한 계란 안정성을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검사 결과 부적합 시 당해 농가에 대해 출하를 중지하고 6회 연속 강화된 규제 검사를 적용하는 한편 보관 유통 중인 계란은 회수 폐기하고 농약 불법 사용 등 원인 조사를 실시해 위반 사항 확인 시 과태료 등 제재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20대 국회가 마지막 본회의를 열어 법안 130여 건을 처리했지만 종부세 개정안과 구하라법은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종부세법 개정안은 정부가 12.16 부동산 대책 때 발표한 종부세 인상을 담은 법안이며 구하라법은 부모나 자식에 대한 부양 의무를 게을리하면 재산을 상속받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고 구하라 씨 오빠가 국회 입법 청원을 올려 10만 명의 동의를 얻으며 구하라법으로 불려왔습니다. 제주 4.3 사건 피해자에 대한 국가배상 근거를 담은 4.3 특별법 개정안도 폐기 수순을 밟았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주택 전월세 거래 신고제를 내년 말 시행을 목표로 본격 추진합니다. 전월세 거래 신고제는 현재 주택 매매에만 의무화하고 있는 실거래 신고를 전월세 계약 때도 강제하는 것으로 이 경우 집주인의 임대소득을 정부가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신고제가 시행되면 임차인은 별도의 확정일자를 받지 않아도 전월세 보증금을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박인비와 유소연, 리디아고와 페르닐라 린드베리가 각각 한 팀이 돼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매치플레이 챌린지에 출전합니다. 이번 대회는 코로나19 여파로 진행되는 2대2 국제 스크린골프 대회로 오는 25일 대전 소재 골프존 조이마루와 미국 플로리다주의 세계골프 명예의 전당에서 동시에 열립니다. LPGA 투어 메이저 챔피언들이 참가하는 국제 스크린골프 대회가 열리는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우승 상금은 우리 돈 약 1,200만 원으로 모두 코로나19 자선기금으로 기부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